우리는 언어를 통해 바다 건너에 있는 이국의 땅을 배웁니다. 유럽연합의 중심지이자 경제의 한가운데 있는 독일은 4차 산업혁명의 선두주자로 스마트 팩토리와 인공지능 분야에서 세계를 이끌고 있습니다. 독일의 강소기업들은 전 세계적으로 혁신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독일학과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독일과 유럽연합에 한 발짝 다가섭니다. 높은 삶의 질을 자랑하는 독일, 그 중심에서 전북대학교 독일학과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갑니다. 독일어 정규 교과 과정과 탄뎀 활동으로 독일어 소통 능력을 효율적으로 키웁니다. 멤버십 트레이닝, 뮤지컬, 부활절과 크리스마스 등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독일 문화를 자연스럽게 배우며 더불어 학생들이 부족함 없이 다닐 수 있도록 여러 장학제도로 그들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줍니다. 독일어로 말하고 독일어로 읽으며 독일에 대해 배운 뒤 독일을 향해 나아갑니다. 당신은 세계화의 시대에 앞장서게 됩니다. 전북대학교 독일학과에서는 세계를 선도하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학생 한 명 한 명 누구 하나 소외시키지 않고 진정으로 생각하며 그들을 위해 가르칩니다. 학생들의 꿈을 위해, 올바른 인재 양성을 위해. 독일학과 진로는 독일 문학과 문화, 독일 지역학, 독일어 전문가가 되어 학교, 학원, 공무원, 기업, 언론사, 방송사, 무역, 금융업계로 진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공 지식과 폭넓은 인문학적 소양을 바탕으로 독일어권 영역과 인접한 진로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Es gibt nur ein Ziel, keinen Weg. Was wir Weg nennen, ist Zögern. 당신의 선택은 단순한 학문적 여정을 넘어 세상을 이해하는 새로운 눈을 갖게 하는 문이 됩니다. 전북대학교 독일학과에서 당신의 이야기를 시작하세요.